수년 동안 빅테크 기업들은 사람들의 삶을 변화시키고 글로벌 경제에 수조 달러를 더할 수 있는 차세대 게임 체인저 기술을 찾아왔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생성형 인공지능이 그중 하나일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엔비디아는 새로운 산업을 구동하는 AI 지원 칩에 대한 수요 급증의 혜택을 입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사 년 현재 주가가 백구십삼 퍼센트 상승했는데 새로운 투자자들이 이 회사에 베팅하기에 너무 늦었을지 미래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블룸버그의 분석가들은 시장이 폭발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이천삼십이 년까지 연평균 성장률이 사십이 퍼센트로 일조 삼천억 달러에 이를 것입니다. 단기적으로는 엘엘엠에 대한 학습 및 추론 하드웨어에서 확장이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합니다. 예상했던 것보다 더 빨리 진행될 수도 있고요. AI 지원 gpu 시장에서 칠십오에서 구십오 퍼센트의 점유율을 기록한 엔비디아의 하드웨어 산업은 전체적으로 AI 인프라의 기회의 대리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회사의 이 분기 실적은 이러한 인상적인 모멘텀을 보여줍니다. 매출은 전년 대비 백이십이 퍼센트 급증하여 삼백억 달러에 달했습니다. 그리고 이 결과는 주로 엔비디아의 데이터 센터 부분에서 백오십사 퍼센트 급증한 데 기인합니다. 이 부분에서는 알파벳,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과 같은 클라우드 컴퓨팅 대기업이 에이치백과 에이치이백과 같은 최고급 칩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수요가 공급을 크게 앞지르는 듯하여 엔비디아는 칠십육 퍼센트의 엄청난 매출 마진과 칠십팔억 달러의 영업이익을 자랑할 수 있습니다. AI 하드웨어와 관련해서 엔비디아는 정상을 유지하기 위해 필요한 모든 것을 하고 있는 듯 합니다. 이 회사의 높은 매출 총이익률은 회사가 강력한 경제적 해자를 가지고 있음을 시사하는데, 이는 경쟁사가 노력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경쟁하기 어렵게 만드는 이점입니다. 에이엠디도 엔비디아의 주력 칩에 대한 대안으로 설계된 AI 칩을 만듭니다. 그러나 엔비디아는 고객이 인프라를 최대한 활용할 수 있도록 설계된 소프트웨어 솔루션인 쿠다로 시장 점유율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엔비디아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에 대한 교육을 받은 개발자는 높은 가격에도 불구하고 경쟁사 공급업체로 전환하는 것을 꺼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 회사는 이전 모델에 비해 AI 학습 속도와 효율성을 획기적으로 높이도록 설계된 차세대 블랙웰 칩과 같은 신제품으로 모멘텀을 유지하고자 합니다. 표면적으로 엔비디아는 지속적인 지배력을 발휘할 완벽한 위치에 있습니다. 그리고 회사의 현저히 낮은 평가는 주가 수익 비율 삼십육으로 볼 수 있는데요. 나스닥 백 지수 평균은 삼십이고 이보다 약간 프리미엄으로 거래되는 것을 알 수 있죠. 이는 세 자릿수 속도로 성장하는 회사에게는 낮은 가격입니다. 그러나 투자자들이 노출을 제한하는 데에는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우선 AI 산업 성장의 대부분은 소비자 대상 어플리케이션이 아닌 인프라에서 비롯됩니다. 이러한 역동적인 변화가 일어날 때까지 엔비디아의 사업은 흔들리는 기반 위에 있습니다. 더욱이 엔비디아의 클라우드 컴퓨팅 고객은 인프라 지출이 많아 주주들의 반발에 직면한 것으로 볼 수 있으며 보여줄 것이 거의 없습니다. 일부는 이미 브로드컴과 같은 다른 칩 제조업체가 만든 저렴한 맞춤형 칩으로 전환하고 있습니다. 엔비디아의 단기 전망이 강해 보이지만 장기 투자는 이러한 과제 중 일부가 해결될 때까지 신중하게 진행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엔비디아가 지금까지 큰 성장을 한 이유와 앞으로도 어, 선마, 성장을 할 전망이 있는데 투자 논리를 알아봤고 그에 반해서 위협 요인도 알아봤습니다. 위협 요인 다시 간단하게 알아보자면 AI 산업의 성장은 인프라에서 비롯되며 이러한 역동적인 변화가 일어날 때까지 엔비디아의 AI 관련 사업은 위태로울 수 있다. 일부 고객은 브로드컴과 같은 다른 칩 제조업체가 만든 저렴한 맞춤형 칩으로 전환을 하고 있다. 자, 엔비디아의 차트입니다. 오늘 사 점 칠이 퍼센트 하락을 했는데 이 하락을 한 원인에는 슈퍼 마이크로 컴퓨터가 회계 관련 이슈로 인해서 슈마컴이 흔들릴 수 있고 그러면 엔비디아의 부품 공급이 차질을 빚을 수도 있기 때문에 동반 흔들린 거죠. 그러면서 또 하락의 신호가 왔는데요. 음, 단기적인 신호는 하락인데 아직 장기적인, 어, 중기적인, 어, 신호는, 그 다음에 장기적인 신호는 여전합니다. 네, 그러면 엔비디아의 도전적 과제 두 가지 설명드렸는데 어떻게 엔비디아가 이것을 헤쳐나가고 쭉 더 성장할 수 있을지, 그리고 결국에는 공고한 세계 일 위로 발돋움할 수 있을지 지켜보기로 하면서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